한약재 감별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한약재의 적극적 활용을 위한 목적으로 본초학적인 정보를 수집해서 정리했습니다. 특히 해당 약재의 약재 상태 감별 부분을 요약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상 약재는 동규자입니다. 동규자는 신농본초경에 기록된 오랜 사용 기록을 가지고 있는 약재입니다. 약용 부위는 종자고요. 한의학적인 효력에서 동규자는 아, 이수 통림약에 속해 있습니다. 소변 잘 나오게 하고 임병을 치료하는 약에 속해 있습니다. 약성가에서 보면 성질이 차고 융방, 융폐죠. 소변 곤란증을 치료한다. 활태 이산한다. 태아 분만을 쉽게 하고 아, 젖을 잘 나오게 한다 그랬습니다. 동규자의 기원은 금규과에 속한 일년생 초본인 아욱, 말바 버티실라타의 성숙한 종자입니다. 그러나 아주 오랫동안 관행으로 지금 현재까지도 그 어저귀, 경마죠. 경마자죠. 경마자가 아, 육안상 구분이 조금 어렵다는 그런 이유로 동규자에 혼입돼서 유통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식물 모두 다 한국과 중국 각지의 농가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동규자의 성분은 식품으로 오랫동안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그 영양물질에 대한 내용이 많습니다. 약성은 보면은 성질이 차고 감담하다, 약간의 보익성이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이수 통림하고 아, 젖을 잘 나오게 하고 과실 종자류 약재의 특징이 변비를 치료하는 아, 윤장작용을 가지고 있고, 이게 주된 약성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표적인 이제 정품 동규자와 이품 경마자의 약효 구분을 보게 되면은 동규자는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이수삼습약을 이뇨 통림약이라고 그랬죠. 아까 젖을 잘 나오게 하는 거, 변을 잘 나오게 하는 그런 부수 효능도 가지고 있는 반면에 경마자는 청열약의 청열 조습약입니다. 그래서 이질이라든가 뭐 이런 데 사용되기 때문에 효력 자체가 어, 다릅니다. 어, 같이 혼입돼서는 안 되는 그런 약재죠. 동규자와 경마자 형태상 구분은 과실 종자 중에서 크기가 작아서 육안상 구별이 쉽지 않은 약재에 속합니다. 일부 문헌에서 물론 여기에 대한 감별 내용이 기술되어 있기는 합니다만 실제 유통에서 육안상으로 충분한 감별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아, 우리는 여기에서 동규자의 그 아욱 씨를요, 어, 민간에서 유홍에 많이, 젖몸살이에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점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젖몸살이에는 그 동규자는 효력이 있지만 경마자는 그 효력이 어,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경마자가 혼입되게 되면은 어, 출산 후에 허증에 빠질 위험이 있으므로 경계해야 할 부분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두 가지를 잘 구분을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감별을 위해서 돋보기와 같은 단순 확대경을 사용해서 구분을 하는 것가 우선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아주 쉽게 보게 되면 돋보기 수준에서 구분이 다 가능합니다. 그러나 돋보기에서 혹시 구분이 안 되는 부분은 확대 현미경을 사용하면 됩니다. 우리 말한 광학 현미경이나 전자현미경 전 단계죠. 확대 현미경의 사용이 바람직하고, 이거가 그래 고가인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한방의료기관에서 확대 현미경을 사용하게 되면 웬만한 약재의 대부분을 어, 감별이 가능합니다. 동규자의 자연상태의 감별에 대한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욱은요, 잎이 다섯에서 일곱 개로 약간 갈라지는 장상의 잎이고요. 줄기는 막 털이 없고 세로주름이 있습니다. 꽃은 총생을 하게 되고 담홍색이고요. 과실은 납작한 원형입니다. 자, 식물 상태의 모습입니다. 줄기에 털이 없고요. 세로주름이 있습니다. 잎은 장상으로 다섯에서 일곱 개로 갈라집니다. 심장형 모양을 나타내고요. 옆에 보면은 이게 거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꽃은 이렇게 옆에서 피고요. 어, 꽃 색깔은 약간 옅은 보라색에서 담홍색으로, 더 구체적으로 보면 꽃 끝이 보면 이렇게 온폭 패여 있습니다. 막 꽃받침도 보면 다섯 개로 나눠져 있고요. 자, 과실을 보면은 이게 맺히죠? 나중에 보면은 어, 납작한 원형으로, 납작한 원형으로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게 열 개에서 열두 개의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족입니다. 어족이, 이품인 어족이요. 어, 전체적으로 심장상, 음, 원형이고요. 전체에 잔 털이 있고 꽃이 황색이고 과실은 반구형입니다. 이게 우리가, 아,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어족이의 모습입니다. 잎 모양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갈라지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꽃 색깔이 노란 색깔이고요. 노란 색깔이고 열매는 보면은, 열매는 보면은 전부 다 아, 반구형을 나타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식물 검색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 정품인 아욱은 잎이 다섯에서 일곱 개로 얕게 갈라지는 거, 갈라지지 않고 심장성 원형인 거, 요걸 가지고 웬만한 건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줄기에 털이 없냐 있냐를 가지고 구분을 하게 되고요. 꽃이 색깔 가지고 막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약재 형태의 감별입니다. 약재 형태의 감별은 기본적으로 육안으로 구분하는 거는 조금 어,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그래서 크기가 상대적으로 돋보기 수준에서 보면 작냐 크냐를 가지고 우선 구분을 하면 되고요. 두 번째가 물론 모양, 모양에서 차이가 납니다. 결정적인 거는 표면에 그 육모가, 선모가 있냐, 어, 매끄러운 편이냐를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됩니다. 요 세 가지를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됩니다. 또 다르게 뭐 검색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비교적 작냐, 어느 정도 크기가 차이가 나냐, 뭐 동규자보다 경, 어, 어저기 경마자가 두세 배의 더 크기를 가지고 있다. 표면이 매끄럽냐 육모가 보이냐를 가지고 어, 새로운 검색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동규자인 음, 아욱이죠. 아욱이 이게 지금 원래 우리가 쓰고자 하는 약재입니다. 그러나 현재 유통되는 약재에 보면은 이 과실, 정확히 말하면 동규과지요. 우리는 지금 동규자인데요. 같이 혼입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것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규과는 아까 원형으로 납작한 쟁반 모양이라고 그랬습니다. 편원형이고, 표면에 보게 되면 방사상으로 융기된 고리와 바퀴, 차 바퀴 모양의 무늬가 있습니다. 종자는 구부러진 신형이고요. 어, 종자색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게 동규과의 모습입니다. 동규과의 모습. 이와 같이 어, 여기에 종자가 아니고 과실만 유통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혼입된 경우도 있고요. 자, 이 동규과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겉에 보면은 이와 같이 방사상의 아, 무늬가 있고요. 방사상의 무늬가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돼 있죠. 고리 모양, 모양으로 돼 있고 그렇습니다. 자, 어저기입니다. 어저기는 삼각상의 그 신형이고요. 신형이고 선모가 성기게 나 있고 어, 가지고 구분하면 됩니다. 동규자 정품과 위품인 경마자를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자, 보면은 벌써 크기에서 동일 수준에서 봤습니다. 크기에서 차이가 나죠. 크기에서 차이가 나죠. 두 번째, 모양이 보게 되면은 이와 같이 뭐, 뭐 균일하지는 않습니다만은 큰 균일한 범위 내에서 있지만 요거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한쪽 끝이 뾰족하냐 뾰족하냐. 결정적인 거가 겉에 털입니다. 털이 있냐 거의 없이 매끄럽냐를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되겠습니다. 실제 약재 상태에서 돋보기 수준을 확대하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거는 이게 원 정품 동규자죠. 동규자죠. 이와 같이 큰 거는 위품 경마자입니다. 섞여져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유통되고 있는 거를 확대를 했습니다. 확대를 하게 되면은 실제 유통되는 거에 보면은 세 가지가, 요거, 요거는 지금 동규 과입니다. 과실 종자고요. 이 중에서 지금 큰 거, 큰 거 요런 건 위품이고요. 작은 거, 작고 원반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가 있는데, 그러그러한 거는 이제 원 정품 경마, 아니 저게 동규자가 되는 거죠. 동규자가 되는 거죠. 약재 형태의 감별 검색표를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크기가 작냐 크냐를 가지고 구분하면 되고요. 모양이 구부러진 신형이냐 삼각형의 신형이냐, 표면이 매끄럽냐 섬모가 많냐를 가지고 구분하면 된다고 그랬습니다. 또 다른 검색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비교적 작냐 얼마나 크냐, 아, 크기를 가지고 했고요. 표면이 매끄럽고 백색의 육모가 보이냐 보이지 않냐를 가지고 구분을 하면 됩니다. 우리는 유통시장에서의 그 문제 또 오랜 관행으로 동규자, 경마자, 심지어 동규과까지 혼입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약으로 쓰고자 하는 건 요건데요. 이거를 돋보기 수준에서 구분하는 기준을 먼저 제시를 하겠습니다. 크기의 차이입니다. 경마자가 크지요. 윗면의 돌기 길이의 차이는 동규자가 비슷하다 반면에 경마자는 한쪽은 길고요. 한쪽은 짧은 이런 형태였죠. 그 다음에 표면의 육모 여부 중요한 사항이라고 그랬습니다. 동, 위품인 경마자는 백색의 육모가 있고요. 표면이 동규자는 매끄럽습니다. 정확한 구분을 위해서는 확대 현미경 활용이 바람직하다고 했습니다. 본 강의는 한약재 적극적 활용을 위한 목적으로 약재 상태 감별 부분을 요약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해당 약재의 보다 구체적인 한의학적인 내용, 자연상태의 감별, 약재 상태 감별 등의 구체적인 내용은 포라메디카에 접수하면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상 경마자, 뭐 동규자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요 내용과 의견을 달리하는 거가 있게 되면은 또 향후 우선 취급을 원하는 약물이라든가 처방이 있으면 이 메일로 제안해 주시면 다음 회차에 반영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동규자에 대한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